Tentative. 아까 tantamount랑 헷갈리면 안 돼요. 텐트와 mount, 산과 텐트는 같은 모양에서 동등의 뭐뭐와 같은 이렇게 암기한 적 있죠. 이건 tentative예요. 텐트와 거기에서 심심할까봐 텐트 안에다가 TV를 갖다 준 거예요. 뭐냐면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피난민들 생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피난민들이 막 도망가면은 국경 지역이 이만큼 어떤 텐트촌을 갖다가 형성하잖아요. 그래서 임시적으로, 잠정적으로, 임시적으로 텐트와 TV만 이렇게 갖다 주고 여기서 머무르세요. 잠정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완벽하게 그 나라를 갖다가 이렇게 구해줘가지고 편안하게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적극적인 가담이지만 이건 무슨 가담이에요? 소극적인 임시조치죠. 임시조치, 소극적인. 그죠? 잠정적인 임시에 그리고 소극적인 이런 뜻도 있습니다. tentative. 텐트와 TV로 가지고서 임시로 여기서 살아라. 임시의 잠정적인 느낌으로 암기해야 됩니다. tentative. 자, 다시 한번 tentative.